작심삼일, 이 단어가 내 얘기 같다면 이 영상 꼭 보세요. 이것저것 해야 할 게 너무 많은데 정작 뭘 했는지 기억도 안 나고 오늘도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은 기분 들 때 다들 있으시죠? 저도 맨날 마음만 먹고 금방 포기하기를 반복했었는데요. 오늘은 제가 3개월 동안 사용하면서 습관 달성률을 80%까지 끌어올린 진짜 관리하기 쉬운 습관관리 해빗 tracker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복잡한 거 다 빼고 딱 필요한 기능만 남겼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같이 만들어보고 실제로 받아가실 수 있는 템플릿도 무료로 공유해드리니까요. 꼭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네, 이게 바로 제가 만든 습관관리 템플릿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심플하고 직관적이죠? 이렇게 체크 체크를 하면은 하단에 오늘의 성장률이 뜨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측에 보시면은 습관을 추가하거나 수정하실 수도 있어요. 오늘 이 수정하는 방법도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우선 빈 페이지를 만드셔서 우리 명령어 배웠죠? 슬래시를 쳐줍니다. 혹시나 아직 슬래시의 개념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참고 영상 링크 달아둘 테니까 그 영상 먼저 보시고 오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슬래시 버튼을 누르셔서 데이터베이스를 먼저 입력을 해보시면은 인라인과 전체 페이지가 뜨는데 우리는 인라인 보기 모드를 선택해 볼게요. 그리고 이 데이터베이스 제목에 habit tracker라고 입력해줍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이름 열을 조금 크기를 줄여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마우스를 드래그해서 줄여줍니다. 우리가 habit tracker니까 습관을 체크 체크 하려면은 어떤 체크하는 박스가 있어야 하는데 여기서 속성 추가 버튼을 누르시고 중간에 보시면 체크박스라는 게 있어요. 이거를 추가해줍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체크박스 모양이 뜨죠. 이거를 우리는 5개를 만들어 줄 거여서 이 체크박스 버튼을 누르시고 복제를 선택해 줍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1, 2 이런 식으로 넘버링이 붙으면서 증가를 할 거예요. 총 5개가 될 때까지 복제해 줍니다. 만약에 습관을 5가지가 아니라 10가지 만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10가지도 추가 가능합니다. 네, 저는 오늘 일단 5개를 기준으로 해볼게요. 네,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화면을 전체를 다 못 쓰고 있죠. 이거는 우측 상단에 점 3개 버튼을 누르시고 전체 너비 버튼을 허용해 주시면은 이렇게 화면을 꽉 차게 쓰실 수 있습니다. 이 5개의 체크박스에 우리가 지키고 싶은 습관을 써줄 건데 저도 제 나름대로 제 26년 습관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아이콘을 바꾸고 싶으신 경우에는 이 아이콘 버튼을 클릭해 보시면은 이렇게 이모티콘들이 떠요. 여기에서 원하시는 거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체크 체크, 습관을 체크 체크 할 수 있도록 우리가 5개 혹은 10개, 20개의 체크박스를 만들어 봤고요. 이제 제 원본 템플릿을 보시면은 좌측에 데이 1부터 데이 30까지 뜨죠. 우리가 요거를 채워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나하나 채우실 수도 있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엑셀에서 한 번에 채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데이 1, 데이 2, 데이 3 이렇게만 입력을 하시고 이 박스를 drag and drop 하시면은 이렇게 내가 원하는 열까지 그 개수가 생성이 되거든요. 우리는 얘를 복사 붙여넣기 해서 그대로 노션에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 엑셀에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복붙하듯이 컨트롤 C를 누르셔서 다시 노션에 가셔서 컨트롤 V를 해줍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정렬 순서가 조금 이상하게 뜰 텐데 이 우측에 화살표 정렬 버튼을 누르셔서 정렬 기준을 이름 선택하신 다음에 오름차순을 선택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1부터 순서대로 보입니다. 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 5개 중에서 우리가 얼마나 체크를 달성했는지를 계산하기 위해서 수식이라는 속성을 추가해 줄게요. 이 수식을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수식을 입력할 수 있는 창이 뜰 텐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거를 하나하나 우리가 작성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왜냐하면은 노션 AI를 통해서 내가 만들고 싶은 거를 입력을 할 수도 있고요. 노션 AI가 없더라도 챗GPT를 무료로 활용해서 내가 만들고 싶은 노션 수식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은 챗GPT가 찰떡같이 만들어주거든요. 그거를 복붙해 와서 쓰셔도 됩니다. 저는 노션 AI가 있어서 여기에다가 써보도록 할게요. 이 5개 체크박스에 대해서 내가 얼마나 달성했는지 퍼센테이지로 구하고 싶어. 네, 이런 식으로 지금 생성을 해주죠. 네, 돌아가 보면은 요렇게 5개 중에 3개가 체크되어 있으니까 60%, 2개 체크되어 있을 때는 40%, 하나 체크되어 있을 때는 20% 이렇게 맞게 뜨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공유드릴 템플릿을 보시면은 아까처럼 표 형태가 아니라 이렇게 네모 박스 박스 형태로 되어 있죠. 우리도 요렇게 보기 모드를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우측 상단에 설정을 통해서 레이아웃 그리고 갤러리를 선택해줍니다.
그 다음에 카드 미리 보기를 카드 사용 안함으로 바꿔주고 카드 크기를 작게로 바꿔볼게요. 그런 다음 다시 화살표 뒤로 버튼 누르셔서 속성 표시 여부에 우리가 아까 그 체크박스 만들어놨던 거를 보여주게끔 설정할 겁니다. 속성 표시 여부에 들어가셔서 모두 표시하기를 눌러보면은 이 5개가 수식까지 6개가 불러와지거든요. 그 다음에 순서가 조금 이상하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순서를 맞춰줍니다. 네, 이렇게 하고 나면은 하나의 해빗트래커 템플릿이 완성되었습니다. 네, 오늘 만들어본 habit tracker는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게끔 제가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로 설명을 써두도록 할게요. 해당 링크 통해서 이메일 입력해주시면은 자동으로 발송이 될 텐데 메일 통해서 다운받아 보시면은 이 안에 제가 설명도 써두었거든요. 이 설명들 참고하셔서 습관을 어떻게 바꾸고 싶을 때는 이렇게 해라 라는 것들을 참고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이 템플릿으로 습관관리 시작해 보시고요. 한 달 후에 어떻게 변했는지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